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입니다. 추운 겨울 난방비 부담 정말 크죠? 한 달 난방비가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수십만 원까지 나오는 집도 있을 텐데요. 오늘은 취약계층을 위해 마련된 겨울철 난방비 지원금 제도 두 가지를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고 지원 자격이 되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신청해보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지24 상담센터 지금 상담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도입니다. 희망온 난방비 지원 사업. 먼저 소개할 제도는 한국지역난방공사와 굿네이버스가 함께 진행하는 희망온 난방비 지원 사업입니다. 이 제도는 2006년부터 시작된 사랑의 난방비 사업을 새롭게 발전시킨 사회공헌 사업으로 겨울철 난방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돕고자 마련된 제도예요. 올해로 19년째 이어지고 있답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개인 가정은 난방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사회복지시설, 운영에 난방비 지원이 필요한 시설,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며 난방비 지원이 필요한 기업에 해당합니다. 지원 금액은 대상에 따라 다르게 지급됩니다. 개인 가정 난방비 50만원, 사회복지시설 난방비 150만원, 사회적 기업 난방비 100만원. 신청 기간입니다. 2024년 11월 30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첫 번째, 희망온 난방비 지원사업 홈페이지 접속, 두 번째, 사연 신청하기 버튼 클릭, 세 번째, 이름, 연락처, 주소, 주거 유형, 자가, 임대 등 난방 형태, 도시가스, 등유, 전기 등 필요한 정보 입력, 네 번째, 신청 사연 작성, 본인의 상황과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심사에 유리합니다. 선정 및 지급 일정, 2024년 12월 12일 지원 대상자 발표, 2024년 12월 19일 지원금 발표. 추가로 캠페인 소식도 말씀드립니다. 올해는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진행하는 카카오 가치 캠페인도 함께합니다. 캠페인 참여 방법, 홈페이지에서 응원 댓글 작성, 공유하기 등 응원 1회당 300원씩 기부됩니다. 기간 2024년 11월 1일부터 11월 30일. 응원 댓글뿐만 아니라 직접 기부도 가능하니 주변에 널리 알려주세요. 두 번째 제도, 에너지 바우처 제도. 두 번째로 소개할 제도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매년 겨울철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는 지원금 프로그램인데요. 특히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중 에너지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가구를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신청 대상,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중 아래 조건 중 하나 이상을 충족하는 가구. 첫 번째, 65세 이상 노인이 있는 가구. 두 번째, 7세 이하 어린아이가 있는 가구. 세 번째, 장애인 가구. 네 번째, 임산부가 있는 가구. 다섯 번째, 중증, 희귀, 난치 질환자가 있는 가구. 여섯 번째, 한부모 가족. 일곱 번째, 소년소녀 가정. 지원 금액입니다. 1인 가구 31만원, 2인 가구 42만원, 3인 가구 54만원, 4인 이상 가구 최대 71만원. 지원 금액은 세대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복지상담 후 신청. 신청은 2024년 말까지 가능하니 미리 챙겨주세요. 신청 시 주의사항. 에너지 바우처 제도는 별도의 바우처 카드나 계좌로 입금됩니다. 꼭 본인의 자격 요건과 가구원의 특성을 확인한 후 신청하세요. 꼭 알아두세요. 첫 번째, 두 제도의 신청 방법이 다릅니다. 희망온 난방비 사업은 온라인 사연 접수로 진행되며 에너지 바우처 제도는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희망온 난방비 사업은 2024년 11월 30일까지, 에너지 바우처는 2024년 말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두 가지 제도 어떠셨나요? 난방비가 부담되는 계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인 만큼 꼭 신청하셔서 지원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추운 겨울 작은 도움이라도 많은 분들에게 따뜻함을 전할 수 있길 바라면서 상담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부에서 받을 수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보실 수 있는 방법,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 정부 혜택들 복지24 상담센터에서 항상 챙겨드릴 테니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셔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복지 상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